공수처가 지귀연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는데 법원이 기각했다고 합니다. 놀랍지도 않습니다. 과연 대한민국의 성역은 없습니까? 지귀연 같은 판사를 수사하지 않는다면 누구를 수사합니까? 지귀연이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은 것, 우리는 그 자체가 큰 죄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렇게 부적절한 행위를 하고 다니는 자인데 얼마나 책 잡힐 일을 많이 했으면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만들어서 윤석열 빼내주고 세월아 네월아 재판을 하면서 결국 윤석열 석방까지 시간 끄려고 하는 거 아닌가, 이런 의심을 하는 것입니다. 더구나 지귀연은 절묘하게도 윤석열이 구속 취소를 신청한 날, 또 룸사롱 의혹이 터졌을 때 핸드폰을 바꾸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도 영장을 기각해서 수사를 못하게 하니 이런 사법부를 어떻게 믿겠습니까? 이제는 법원입니다.